데이터 센터, 전기차, 비트코인 채굴 시설 이런 신규 수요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미국의 전기용품 수요는 늘어날 시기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미국의 전력 인프라가 교체 주기에 진입을 했기 때문인데요. 미국 에너지부에 따르면 미국 내 변압기와 전선의 70% 그리고 전력 차단기 등은 60% 이상이 이미 30년이 됐기 때문에 교체를 해야 할 타이밍에 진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전기부품 기업이 이튼이라고 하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은 변압기나 배전반을 비롯해서 각종 전기용품을 만들고 전기차나 건물 등 수요분에 맞춰서 여러 전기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의 주가가 2년 전에는 130달러 수준이었는데 현재 315달러로 2.5배가량 뛰었습니다. 올 들어서만 해도 30% 넘게 뛰었고요. 지난 1년간 약 84% 상승했습니다. JP모건은 이 업체를 두고 수요가 강하다 보니까 일부 부품, 원자재, 철강, 코일 등의 공급망 제약이 있더라도 높은 이익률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